자두랑 동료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발톱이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매달려 있는 거지? 문을 열어봅니다.
자두야, 무슨 자세야 이건? 이게 무슨 자세야? 응? 자두야, 아이고. 갈게.
꺼져버려?
왜 그래, 왜 그래? 나올래? 아니지. 알았어, 쉬어. 자몽아. 자몽아, 넌 안 도망갈 거지? 오이짜. 오잇? 너는 손이 안 무서워? 자몽이는? 아이고. 뱃살 봐, 뱃살. 얘들 방금 밥을 먹어서 배가 터지려고 해요. 자, 너도 쉬어. 간질간질. 뱃살 미끄러진다, 미끄러진다. 아이, 무거워. 갈게.